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많은 분들이 제사를 지낼 텐데 이런 행동을 하면은 좀 조상님이 노하시니까 제사 때만큼은 이 행동하지 마라 라는 게 따로 있을까요?
네. 네. 많죠? 어떤 거가 있냐면 음식에 조금 성의가 없거나 귀찮아 하시거나 술을 먹고 제사를 지낸다거나, 이건 음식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 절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, 그날 갑자기 뭐 성관계를 하고 오시거나 뭐 음식을 배고프다고 조상님들 걸 먼저 입을 대거나 그러면은 조금 이제 시간도 너무 일찍 지내더라고요. 요즘에는 제사를 뭐 8시, 6시면 지내서 없애버리고, 그럼 이제 저는 가장 좋은 시간이 이제 11시, 밤 11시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, 그런 걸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 노하시진 않더라도 어떤 조상님은 노하실 수 있어요. 그런 거에 대해서. 그러니까는 조금 이제 시간 준수하시고 이제 부정이 있는 행동들을 하고 나서 이제 상을 이제 제사에 참석하지 마라. 하루잖아요. 하루 정도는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이제 부정 끼는 행동들, 뭐 성관계를 한다든지, 뭐 술을 부정 끼는 행동은 아닌데 그냥 예의가 좀 어긋나는 행동들, 어른이라고 생각하고 안 보인다고 그러지 마시고 어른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는 식사 대접을 하는데 술 먹고 와서 제사 지내면 누가 좋아하겠어요? 그리고 뭐 어른들도 식사 안 하셨는데 와서 먼저 음식을 탐하고 먹고 이렇게 좀 성의 없는 행동들을 하시면 조상도 노하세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지고, 귀찮더라도 시간을 좀 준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후딱 치우고 후딱 해고야 우리끼리 밥 먹자, 나가서 술 먹자 이런 것보다는 그날만큼은 이제 조상님들이 이제 어른들이 오셨으니까 그 어른들이 오셨다는 이제 가정하에 좀 예의를 좀 지켜주시는 게 저는 조상님들이 노하지 않은 행동들을 좀 좋아하실 만한 행동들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음식도 좀 정성스럽게 좀 하시고, 요즘 바쁘시니까 사다 하더라도 좀 정성스럽게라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일찍 지내고 없애는 것보다 일단 시간을 좀 준수해서 좀 기다리시다가, 하루잖아요. 이틀도 아니고 하루니까 하루 정도는 조금 늦게 자더라도 조금 11시에 좀 지내서 조상님들이 정확히 드시고 가실 수 있을 시간에 제사를 지내는 걸 준수하시는 건 좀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요새는 뭐 전부 다 좀 뭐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제사 시간이 그래서 좀 빨라지지 않았나 좀 싶기는 한데,
네. 네. 저희 집도 저희 어머니께서 제사를 이제 1년에 한 8번 정도 이제 예전에 지내셨는데, 거의 뭐 8시, 뭐 7시 이렇게 지내서 치웠는데, 제가 이제 신을 받고 나니까 조상님이 가장 많이 내려오시는 게 이제 11시니까, 신령님도 마찬가지고 11시니까 그때 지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얘기를 해줬죠.
네, 뭐 제사는 자시에 지내야 된다라고는 뭐 많이 들어서 그게 이제 밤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를 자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지내는 게 가장 좋고 혹시 뭐 차선책으로도 괜찮은 시간이 따로 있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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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 좋아요. 자시가 가장 좋아요.
자시가 가장 좋아요?
차선책으로 하면 그 뒤로 지내자면 어떻게 지내겠어요?
음,
새벽에 주무셔야 되는데. 그냥 대부분 하루잖아요. 하루. 뭐 기제사라고 하면은 두 번 죽으신 <laughs> 분은 없으니까 하루에 1년에 한 번이니까 그날만큼은 조금 시간을 좀 준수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.
그쵸. 음,
다른 차선책을 찾지 마시고 그냥 그날만큼은 그분을 위해서 그 시간에 지내주시는 게 전 좋다고 봐요. 아, 그리고 일단은 털 있는 과일은 웬만하면 올리시면 안 돼요. 이 털 있는 과일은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거든요. 조상을 내쫓는 거잖아요. 조상도 따지면 귀신이니까.
그쵸.
그러면은 이제 털 있는 과일을 이제 올리지 마세요. 조상이 노할 수 있잖아요. 갔는데 쫓아내면 어떡해. 그것도 중요하고, 일단은 뭐 제삿날에는 웬만하면 상가집을 삼가해라. 왜냐면 다른 귀신이 따라 들어올 수 있는 날이고, 자기 기일인데 뭐 호주들이 와서 뭐 잡기들이 와서 상을 먼저 탐할 수도 있으니까 기왕이면 이제 상가집을 갔다가 제사 지내지 마라 라고. 그리고 좀 아프신 분이 있어도 제사를 지내지 마라 라고 보여져요.
음,
한 번을 하더라도 진심으로 하루만 지키면 되잖아요. 하루만 지켜서 좀 정성스럽게 제사를 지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왕 지내는 제사, 조상님을 노하게 하는 행동이 아닌 조상님을 조금 행복하게 할 수 있는 행동을 해서 조상님한테 덕을 조금 받을 수 있게끔 행동을 했으면 좋겠네요.
그럼요. 네. 아니, 제사는 어차피 죽은 망자를 위한 제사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살아있는 자손들이 잘 되자고 정성 들이는 거예요.
네, 그쵸.
그러니까 이제 조금 기왕이면 그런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어차피 나 잘 되고 제사 지내는 거지 뭐. 그러니까 제사를 좀 잘 지내주고 진중하게 지내주면 뭐 자손들도 덕이 있고 나 또한 덕이 있을 법하니까 제 기왕이면 정성을 들여서 조상 덕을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좀 그렇게 싶어요.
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조금 뭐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잘 숙지하셨다가 제삿날 그런 행동들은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